잘 들어갔다.
아, 나이스.
이게 북캠이야?
용 어디 갔지?
저 한 세 팀 와요, 저쪽에.
하나, 둘, 세 팀이에요, 세 팀.
네.
마이 형이 정글 할래?
Toyaji_4236님 어서오세요.
예.
이 루인스의 총소리 들려요.
오지씨 앞에 애니어.
여기.
내 뒤를 봐주니까 앞에 나갔어.
야, 야,
아이고야.
했다고? 아, 그래?
나이스.
나 2를 잡자, 2를.
잠깐만.
뭐야.
2분이 남았으니 2를 잡자.
응, 앞에라 우리 벽을 통과할 수 있어. 넌 멍청이 뚜벅이.
아이씨. 새끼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잠깐만, 받아줘.
이거 맞아? 아, 잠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물용 4개야?
타봐, 이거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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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앞에 혼자 안 돼, 근데? 아, 못 잡을래. 아펠리오스가 빠졌다. 잡자.
아, 진짜 무슨 언제 와?
와주세요, 사번님.
잠깐만요.
와.
와, 아니. 아펠 저거 안 뒤지는데?
뭐야, 지금 붙었어요?
네.
미치겠다.
아,
한 명 기절.
타이타 지금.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
Kill, kill, kill!
빨리 먹어.
아니, 어디야?
바로 킬, 바로 킬.
차 완전 뛰어?
<laughs> 붕으로 차없냐?
자, 다이나믹.
아, 개딜이네. 아니, 앞에 피가 안 달아.
또 있어요, 위에.
아, 때문에.
빨리 와주세요.
네. 차 타고 갈게요.
잭스 올려면 오래 걸리네.
아, 조졌다. 앞에를 따줄 사람이 없다, 우리 팀에. 내가 따야 되는데. 바위만 따면 돼?
우리 이거 한타는 극강이거든. 리퍼가 잘 들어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차
한 명 보셨어요.
갑니다, 차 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먹어야 돼.
너 왜 이렇게 에임이 잘 따라주지?
기절, 기절, 나 기절, 기절.
생각보다 잘 쏘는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할 수 있어? 잭스?
기어라.
아니,
뭐야, 봇이다, 봇, 그죠?
오래 걸릴 것 같아.
내 폰 맞아요.
한다.
루인스에도 있어요, 루인스 쪽에.
예, 오케이, 오케이. 얘네 먼저 잠그고 가요.
네, 알겠습니다.
왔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뛴다.
왜 이러는 걸까요?
잠깐만, 앞에 뛰는 게 일단 보내고.
일단 보내, 보내, 보내. 뒤에 또 갈 거예요.
이걸 못 봐?
잠깐만, 잠깐만. 제가 뒤에 있는데 제가 자를게요.
제 앞에 너무 멀리 갔거든요, 제 한 명은.
일평집 옆에.
확인. 이거 각 크게 벌릴까요?
예, 제가 지금 벌리고 있어요. 거기서 어그로 끌어줘요. 킬 하나 먹었죠?
1평집 안에. 나이스. 집 안에 있는 거 잡으셨어요?
예, 집이랑 여기 앞에.
나이스.
잠깐만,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요. 한 마리 남았어.
어디에요?
어디 있는지 몰라, 걔는.
나이스.
몰라요. 한 마리 어디 있는지 몰라요.
끝 아니에요? 아, 지금 확킬이에요, 확킬.
아, 확실히에요, 확실히.
오케이.
확실해요, 확실.
오케이, 오케이.
예.
이 뭔 개소리야!
한 마리 아까 제 왼쪽에서 총알 박힌 것 같기도 한데.
뭐야? 님이 깐 거야?
아니, 저 안 깠어요.
한 번님이 깐 거 아니죠, 포?
네, 저 안 깠어요.
내 근처에 있어. 어디, 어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돌 뒤에.
어디 있었어요?
돌 뒤에, 여기.
어, nice, nice, nice.
바로 앞에서 피 채우고 있어가지고 잡았어요.
Nice! 오케이, good, good, good. 아, 너무 좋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건 바로 앞이다.
이건 닦자. 잠깐만, 저거 제가 닦을게. 카구팔로. 잠깐만. 잠깐.
길리 있어요. 길리. 길리 딸피에요, 딸피.
나 포카요, 포카.
앞에 한 마리 더 있어요, 나무 앞에. 아, 까비.
아, 세 마리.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하나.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